자, 분모가 무리수인데 단항식이 아닌 이렇게 두 수의 합 또는 차로 이루어진 다항식일 때 유리화 어떻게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루트 2 플러스 1. 자, 그럼 옆에다 뭐를 곱해주냐? 합차 공식을 이용한 루트 2 마이너스 1을 분모와 분자에 똑같이 곱해줍니다. 자, 이거 결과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. 자, 합차 공식의 같은 경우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 알고 있겠지만, 자, 앞에 거의 제곱, a제곱에서 자, 뒤에 거의 제곱인 b제곱을 빼주는 거기 때문에 결국 두 무리수든 유리수든 간의 제곱이 돼서 결국은 유리화가 돼. 자, 그럼 한번 해볼까? 루트 2의 제곱인 2, 자, 뒤에 거의 제곱인 1, 그것을 빼준, 그쵸? 이게 바로 분모가 되겠고 분자는 루트 2 마이너스 1. 자, 결과는 1분의 루트 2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정답은 이런 식으로 되겠습니다. 자, 2번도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. 자, 루트 5 마이너스 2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? 그렇죠. 앞에 뒤에 숫자 문자는 똑같고 연결해주는 부호만 다르게. 자, 분모에만 곱해주지 말고요. 똑같이 분자에도 루트 5 플러스 2를 곱해줍니다. 자, 밑에 분모를 봤더니요. 합차 공식이니까요. 앞에 거 제곱, 같은 문자의 제곱인 5에서 자, 같은 문자의 제곱인 2, 2, 4를 빼준다. 자, 분자는 어머, 원래 있던 루트 5 플러스 2에 루트 5 플러스 2를 똑같이 곱해주는 거, 이거 우리 무슨 식이니? 루트 5 플러스 2의 완전 제곱식이잖아. 이거 우리 한번 전개 다시 해보자. 자, 분모는 5 빼기 4가 되니까 1이므로 써주지 않을게요. 자, 루트 5 플러스 2의 완전 제곱은 앞에 거 제곱인 5. 자, 두 수 앞뒤 곱해서 2배니까 2루트 5의 2배인 4루트 5. 자, 뒤에 거의 제곱인 2, 2, 4. 자, 동류항 계산해주면 9-4루트 5가 자, 결과가 되겠습니다. 자, 3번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. 자, 이것 유리화 해주려면 루트 3 플러스 루트 2. 자, 분자에도 똑같이 루트 3 <laughs> 플러스 루트 2. 자, 합차 공식이기 때문에 같은 문자의 제곱인 3, 같은 문자의 제곱인 2. 자, 그 둘을 빼준 게 분모가 되겠고요. 자, 얘는 당연히 자, 곱셈에서 분배 법칙 사용해서 자, 루트 2 곱하기 루트 3은 루트 6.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2. 자, 분모는 1이 되므로 생략할게요. 정답은 루트 6 플러스 2가 되겠습니다. 아래 문제 우리 친구들 한번 풀어.